그렇진 않아요. 영어 관련된 회사에 있다 보니까 더 깐깐하게 비교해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다른 학부모님들처럼 홈페이지 꼼꼼하게 읽어보고 신청했습니다. 영어 교육회사 직원이기 이전에 엄마로서 우리 아이가 처음으로 영어를 본격적으로 하는데 고민이 많았죠. 만화 캐릭터 같은 것을 내세워서 재미를 강조하는 곳도 있고 말하기만 하면 된다, 읽기만 하면 된다 하는 곳들도 있었고요. 그런데 결국 영어는 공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공부시킬 수 있는 곳을 찾았어요. 그런 의미에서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워킹맘이다 보니 퇴근하면 피곤해서 아이 공부 봐주는 게 사실 어려워요. 그런데 초통령은 붙잡아서 앉히기만 하면 30분은 신경을 안 써도 알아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정말 그래요. 편합니다. 목적에 맞는 답을 해야 되나요? <laughs> 지금 시작한 지 한 달 남짓 됐는데요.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영어를 하나도 모르던 아이가 한 달 공부했다고 실력이 확 늘 거라고 기대하진 않고요. 다만 아이가 30분씩 공부하는 걸 어려워하지 않아서 꾸준히 할 수 있겠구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원이라 이거 좋아요 시키세요 하긴 좀 그렇고요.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이도 지금까지는 재미있어 하고 잘 따라오고 있고요. 이 정도면 된 거 아닐까요?